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맞이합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겨서 어디서든 복음의 전도자로 증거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인데요. 일, 어, 그 중에 사십육 절, 사십칠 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모세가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노래를 지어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인데요. 노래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이 그 은혜를 잊어버린 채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범하다가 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니 그렇게 되지 말고 돌이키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하고 싶은 본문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인데요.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종말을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건데요. 여기서 본문에서 그들이라고 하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나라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이겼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이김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그들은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잠깐 쓰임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깨닫도록 하기 위한 도구로 쓰임받은 것인데 이스라엘이 징계의 기간이 끝나게 되면 이제 이들은 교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될 것인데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분별함 없이 그들의 종말을 생각함이 없는 어리석은 자들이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대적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뭐 다를 바 없습니다. 그들이 지혜가 있어 깨달았다 하면 종말을 생각하며 오늘을 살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리석은 자들은 종말에 대해 무관심한 채로 그저 오늘만 있는 것처럼 현재만 살아갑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는 열심히 농사를 지었고 열심히 일을 해서 막대한 재물을 축적했습니다.
창고가 부족해서 창고를 더 지어 그 속에 곡식을 쌓고 재물을 쌓으며 자신의 미래를 대비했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땐 참 지혜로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를 향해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 밤 너의 생명을 취하리니 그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어리석은 이유는 자신의 미래를 대비할 때 그 미래 속에는 자신의 종말과 종말 이후 내세에 대해서는 준비함이 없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죽음 이후 내세를 준비하기 위해 이 땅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그 그는 자신의 자신을 가리켜서 모든 재산을 축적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이 땅에서 풍요롭게 즐기며 산다 해도 죽음 이후에 지옥에서 영원토록 형벌을 받으며 산다면 그처럼 어리석은 자는 없을 것입니다. 요즘도 많은 사람들은 미래의 위기를 예상하며 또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으로 준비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보험을 들어 미리미리 준비합니다. 얼마 전에 저도 병원을 다닌 후에 실손보험을 청구했더니 그게 아플 때는 아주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여러 질병, 상해 등의 보장이 되는 보험에 들어 미리미리 위기를 준비하는데요. 참으로 지혜로운 일입니다. 건강할 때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해야 정말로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할 때는 이런 것들이 큰 힘이 되는 법입니다. 또한 우리 청년들은요, 자신이 미래에 다닐 직장을 위해서 자격증을 열심히 따고 경력을 쌓고 그것도 모자라 어학 공부하면서 실력을 쌓아 미래를 준비하기도 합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일이지요. 뿐만 아닙니다. 요즘은 은퇴하는 분들이 많아서 은퇴 이후를 준비하기 위해, 즉 노후 자후를, 자금을 준비하기 위해 연금에 들기도 하고, 혹은 집을 장만해서 노후 장, 자금으로 쓰고자 하고, 중년의 삶을 대부분 노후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일이죠. 은퇴 이후에 그때 닥쳐서야 노후 자금을 준비하려고 하면 그건 안 되는 일이죠. 자녀들에게 오히려 짐만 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미래를 열심히 부지런히 준비하는 거 너무너무 좋은데, 혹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래 속에 죽음 이후의 영생에 대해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까? 죽음 이후 영생의 삶에 대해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건강할 때 미리미리 질병이 생길 때를 준비해야 하는 것처럼 내세 이후는 죽음 이후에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 바로 오늘 지금부터 준비해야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세를 위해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 것인가? 간단합니다. 죽음 이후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우리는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천국에 들어가되 예비된 상급과 예비된 축복을 풍성히 누리기 위해 우리는 이 믿음 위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 경건하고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고 맡겨주신 사명을 깨달아 사명을 위해 충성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의 믿음과 성화와 사명의 삶을 차근차근 준비해 간다면 마침내 천국에서 영원 복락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각자의 미래를 위해 다양히 준비를 하는 지혜로운 사람처럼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서 죽음 이후 내세의 삶을 준비하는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오늘 지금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해보고 우리의 믿음과 성화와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분별력 있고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처럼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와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노래를 지어 가르친 이후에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이들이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지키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장구한 날을 지내느냐 아니면 가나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전멸하느냐, 이것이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생명과도 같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느냐 혹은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복을 받아 영화로운 삶을 살 수도 있고 저주를 받아 멸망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시면 바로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가장 복을 받던 때가 언제입니까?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 요시야. 여러분, 이런 왕들 시대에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 백성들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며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던 시대에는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어요. 기근이 일어나고 주변 나라들의 침략이 들어오고 얼마나 심한 괴로움을 당해야 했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완전히 멸망해서 이방의 포로 신세가 되는 일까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세월이 너무 많이 흘러서 이제 그 말씀의 영향력은 오늘 이 시대에는 더 이상 의미가 없어. 더 이상 이 말씀이 중요하지도 않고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상관없는 말씀이야. 여러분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변함없는 하나님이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영원히 변치 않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생명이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결정지을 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옛날뿐만 아니라 지금도 모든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죽은 영혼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죽은 영혼을 살리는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태초부터 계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시공을 초월하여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치며 그 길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 특별히 인본주의에 빠진 젊은이들, 과학 만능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케케묵은 옛날 얘기, 말도 안 되는 신화라고 취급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허사다라고 간주하고 귀 기울이지를 않아요. 오직 자신의 판단과 이성의 욕심을 따라 인본주의적인 헛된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 결과 이 세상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인간들 사이에 무한 경쟁의 대결로 남의 생명을 짓밟고서 자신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자신이 높아지고 영광을 받는 사회가 되어버렸죠. 피조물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무시한 채 인간들은 자연을 파괴하고 생명을 죽이면서 오늘날 기후 위기가 심각해지고 더 이상 지속 불가능한 사회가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다시금 인간의 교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면 지금이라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경쟁이 아니라 상생으로, 이기적인 파괴가 아니라 모든 생명들이 함께 공존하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된 대로 이 세상이 회복될 수 있다면 이 지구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며 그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지속 가능한 미래가 열려질 줄 믿습니다. 모든 죄인은 세상의 저주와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 생명의 길을 걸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마침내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우리의 생명 되시는 하나님 말씀 안에 살면서 영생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만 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가까운 미래의 위기를 대비하는 사람을 지혜로운 자다라고 말한다면 죽음 이후 내세를 준비하는 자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종말을 분별하며 잘 대비할 줄 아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곧 생명입니다. 말씀 안에 생명을 받아 살면서 죽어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